여러분, 혹시 이런 걱정 해본 적 있으신가요? 나도 혹시 나이 들면 치매에 걸리진 않을까? 놀라운 사실은 치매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지만 생활습관 하나로 늦추거나 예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과 훈련법, 단 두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분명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얻어가실 겁니다. 여러분, 치매 환자가 10년 사이 2배가 넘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다행히 매일 먹는 음식과 아주 간단한 두뇌 훈련만으로도 발병 시기를 10년 이상 늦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먹고 어떻게 훈련해야 할까요? 치매는 단순히 기억을 잃는 병이 아닙니다. 가족과의 관계가 무너지고 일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해집니다. 지금 한국에서만 치매 환자가 약 100만 명을 넘었고 앞으로 20년 뒤엔 3배 이상 늘어날 거라는 예측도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치매는 특별한 전조 증상 없이 서서히 다가온다는 겁니다. 오늘 깜빡한 게 단순한 건망증인지 아니면 치매의 신호인지 누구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나도 내 가족도 치매의 그림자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거죠. 치매를 예방하지 않고 방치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환자 본인은 기억을 잃고 일상생활이 힘들어집니다. 집을 나갔다가 길을 잃는 건 흔한 일이고 심하면 가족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둘째, 가족들의 삶도 무너집니다. 치매 환자 한 명을 돌보기 위해 가족 모두의 삶이 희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치매 가족 돌봄으로 인한 경제적, 정신적 부담은 엄청나게 크죠. 셋째, 사회적으로도 막대한 비용이 발생합니다. 국가 의료비 중 상당 부분이 치매 치료와 관리에 쓰이고 있고 앞으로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즉, 치매는 단순히 개인의 병이 아니라 가족과 사회 전체의 문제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치매 예방은 크게 무엇을 먹느냐와 어떻게 두뇌를 훈련하느냐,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 대표적인 건 지중해식 식단과 MIND 식단입니다. 매일 채소와 과일, 특히 베리류는 뇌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블루베리, 딸기 같은 베리는 뇌세포 노화를 늦춥니다.
등푸른 생선, 특히 연어나 고등어 같은 음식은 오메가3가 풍부해 뇌세포 연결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견과류, 특히 아몬드, 호두는 하루 한 줌만 먹어도 기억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올리브오일 같은 건강한 지방은 뇌의 연료 역할을 합니다. 반대로 가공식품, 설탕, 트랜스 지방은 뇌 건강에 최대적입니다. 먹는 순간 잠깐의 행복은 주지만 뇌에는 독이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둘째, 두뇌 훈련법. 뇌도 근육처럼 쓰지 않으면 약해집니다. 매일 10분씩 책을 읽고 새로운 단어를 배우는 것만으로도 뇌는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손가락을 많이 쓰는 활동, 예를 들어 글씨 쓰기, 그림 그리기, 퍼즐 맞추기는 치매 예방에 탁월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스마트폰 활용, 외국어 배우기, 악기 연주 같은 건 뇌세포를 자극해 새로운 연결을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원활하게 해 치매 위험을 확 줄여줍니다. 결국 음식은 뇌의 연료, 훈련은 뇌의 운동입니다. 두 가지를 함께 할 때 효과가 배가 되는 거죠. 여러분, 치매는 늦추고 예방할 수 있는 병입니다. 매일 먹는 음식, 매일 하는 습관, 그것이 우리의 뇌를 지켜줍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서 가공식품 대신 신선한 채소와 생선을 선택하세요. 오늘 밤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책을 10분만 읽어보세요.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뇌를 10년 더 건강하게 지켜줄 겁니다. 기억하세요. 치매 예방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식탁 위와 하루 10분 습관 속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